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살았는데? 뭐야? 야, 삼십삼 미터밖에 안 갔어.
몰라?
네? 삼십삼 미터밖에 안 갔다.
어, 뭐야? 좋은데?
뭐야?
어, 거의 반.
안에 들어왔네. 아니 아니 옆에 옆에.
아, 또 그래, 씨.
아.
그래 힘내.
왜 이러지? 우와, 좋다. 나이스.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Nice, nice.
상준이도 페널티 갔는데 줬는데 수아가.
얘는 페널티 안 줬는데?
난 오비 간 오비 간.
아, 아, 아니 사람이 속하네.
어, 좋, 짧나?
짧다.
씨.
아, 짧다.
좋다. 나쁘지 않아.
짧아요. 아. 그래,
아, 씨!
뭐야?
구멍 나갔어. 구멍 맞았어. 아, 씨. 아, 들어가, 씨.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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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약하다.
좋다, 좋다, 좋다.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약한데.
나이스. 아.
약하다 생각했는데. 일.
첫 버디.
아, 밀렸다. 아.
아니, 절대 안 돼. 야.
헐, 헐. 뭐야? 좋다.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아니. 안 돼. 으.
Fairway.
오, 좋다.
아, 드라이브 지나갔네 진짜.
좋다.
아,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잘 나왔어. 짧아? 아, 이거 높아. 씨, 오이 이거. 아, 진짜. 씨.
아이고, 씨. 오, 좋다.
지나갔어.
아, 아, 안 돼.
아. 저 내리막인데.
짧은 거.
아유, 씨. 자, 큰일 났다. 좋다.
나이스 파.
뭐라고 그러시요?
오, 좋다.
아, 세다.
수행할 차례입니다.
더 발셔야 돼, 더 발셔야 돼.
아, 씨.
아!
아, 저도 보기가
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합니다.
세다. 아, 멈춰.
아, 씨.
아, 세다.
스트레스.
이거 너야 보기인데 이거? 더블인데 이거?
아, 조금만 돌릴 거야, 그냥. 들어오면 또 안 걸릴까봐 또 많이 돌, 들어오면 안 걸릴까봐 또 많이 돌렸어, 많이.
아유, 저 집은 파파했는데 우리 집은 보기 보기.
나이스, 나이스.
최대한 돌려서 갈게,
보고 치세요.
열렸다. 아, 열렸다. 열렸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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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열렸다. 열렸다.
살았는데, 살았.
열렸어.
위험할 수 있어요.
페어웨이 지켜라. 그래, 페어웨이 지켜라.
여기도 만만치 않다. 그린도 빨간 데다 박아놨어.
와, 빨래줄이다, 빨래줄이야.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그래, 백이십 났네.
아이.
아,
아, 왜 이러니?
너도 잘 쳐요.
아, 잘 맞았는데, 씨, 뜯겼다.
더 돌렸어야 되는구만. 아이, 벙커 같네. 어, 봉전! 좋았어.
와.
아, 올라갈 줄 알아.
너무 너무
어, 너무 센가?
어, 센데?
구 번인데?
Oh my god.
야, 구 번인데 왜 이렇게 많이 나가, 씨.
에이라, 씨발. 크네. 아, 넘어가네.
아, 너무 크다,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 이래. 이게 잘했다. 야, 우리 어려웠다. 우리 지금 훌륭한 폼을 못하고 있네.
아, 방향이 안 맞았어, 방향이. 방향이 안 맞았어, 방향이.
봐라.
오, 오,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이야!
오.
뭐야? 똑바로 가고. 왜 올려맞지? 나이스.
아, 죽었네. 아, 죽었는데?
에?
떨어져. 아, 씨.
삼백삼십구 미터 거리.
아, 육 번 칠 걸 그랬나?
따라나오죠?
짧네. 육 번 칠, 육 번 쳤어야 되는데. 센가? 세다. 아.
샷. 아, 이거 좀 잘 맞았어.
아, 너.
아이고.
야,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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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돼, 씨.
야, 어디 가는 거야, 씨.
어디 가긴 그냥 가지.
사공이 나왔는데, 씨.
아, 가방 안 갖고 왔네. 아이, 아, 진짜. 얘기를 했었어요.
아.
아, good shot.
Nice.
나이스.
내리막이야.
아.
내리막이야, 씨.
나이스.
어, 어, 안 돼.
어? 왜, 왜, 왜 이렇게 휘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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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Nice, nice.
느낌 줘야겠어.
Nice, nice.
좋다. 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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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안 돼.
오, 좋다.
어제 어제 있었었네.
아이고, 너무 안 맞았다, 씨.
오르막 감안하세요.
나이스. 아, 열리겠다, 씨.
아, 또 열렸다. 아. 오픈, 페이스 오픈.
와, 아이언 잘 치네.
진짜. 아.
열리면했어, 열리면했어.
에이.
아, 더 가야 되는데. 내 거의 내리막인데. 아. 더 갔어야지.
안 돼. 아이고, 씨.
아. 아쉽다. 어디까지 가? 그만 가.
Good shot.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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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짧다, 씨.
아, 뭐 하는 거야?
오르막을.
나 안 들었어.
야, 이것도 안 들어가냐?
아, 퍼팅을 다섯 번 했어, 지금.
아,
거기 내리막이야. 거기 이제 내리막이야. 이제 내리막.
아,
어, 더! 더!
커지다, 커지다, 커지다.
아이씨.
아, 이거 팔 지나가.
에이씨.
야, 거기 좋아, 거기 좋아.
겁나 어렵네, 여기가 또. 아, 캐리하다가 또 꽂아놨네.
못 올랐어.
와, 씨.
<laughs> 나 퍼팅 네 번 했나? 다섯 번 했나? 와.
아이, 잘못했다, 씨.
어.
왜 이렇게 나가냐? 아, 미치겠네.
아, 멀리가 생각 좋잖아.
해저드라서
아, 에?
어, 뭐야? 어?
내려오겠다, 내려오겠다.
에? 태경이 형 같은, 아이고, 아닌데. 태경이 형 같은 같은
어, 씨.
아, 크다.
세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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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나이스.
아, 너무, 너무, 뭐야, 경사가 어디 세게 쳤어야 되는구나.
이백오십 봐야 되는데 그래야지, 그래야지 정상이지. 아.
씨. 경사 왜 이래?
계속 내려가고 있어, 지금.
뭐야 도대체.
계속 내려가고 있어.
경사 장난 아니야.
Nice out.
오, 스톱! 스톱!
미쳤다.
이야!
Nice 깔끔하게
와.
아니, 그 삼백 삼십오 미터를
마무리하셨네요.
오늘 박프로님 계시네, 뭔가.
아, 홀 있어요?
프로님 수행할 차례.
어, 재밌었네?
걸렸어.
음.
Concede double bogey.
짧다, 짧다.
아, 퍼터 진짜, 씨. 나이스. 육십삼. 아우, 필드에 가보시네.
거리가 거의 케이스 오픈.
거리 내는데?
아, 안에. 아, 씨. 이렇게 쳤어야지. 아, 못 쳤네.
아까 맞았어야 되는데, 씨.
장난 아닌데.
아, 넘어갈 수 있을까?
나이스. 좋아, 좋아.
아우, 씨.
나이스, 나이스.
더 가야 되는데. 아, 씨.
Fairway.
확실히. 나이스.
어, 뭐야. 아, 씨. 오.
너무 세나?
야, 치는 게 다르다.
육십이.
오.
Fairway.
어제 그렇게 나갔는데 안, 안 오잖아. <laughs> 오늘 또 얘기해야 되나? 왔으면 이겼을 텐데요. <laughs>
네, 엄마. 아.
세다.
이거.
이거.
좋다. 됐다.
야.
아, 이거 아쉬운데? 어, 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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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안 떨어지네. 아, 안 떨어지네.
진짜 너무 아깝다.
아, 이거 지나가다가 떨어질 것 같았는데.
아.
아, 페이스 열렸어. 아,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잘, 잘, 페어, 페어웨이 아니야? 페어웨이. 나이스.
아이, 육십칠 하다, 와.
어.
파포네. 상진이 기준으로 파포가 맞아, 여기가.
그죠?
나이스.
얼마나 치라는 거야 도대체?
짧은가요? 많이 짧은가요? 많이 짧네요.
아, 짧다. 씨.
야. 같이 치려고? 내 옆으로 온 거야?
아.
왼쪽으로 네 컵 갑니다.
아, 센가?
Nice on. 오 미터.
보기만 하게 해주세요.
아, 예.
아이, 더 왔어야 되는데.
이미, 이미
저 너무 천천히 쳤는데?
상민이 보기.
와. 그린이 어렵네. 우와, 됐다. 아이고, 씨.
아, 또 안 들어. 올보기.
올보기네, 올보기.
올보기.
Good shot.
아, 이런 뽕 나왔다. 멀리 가네.
아이고, 멀리건.
아, 이거 힘만 잔뜩 들어갔네.
멀리건, 멀리건, 멀리건. 멀리건.
Penalty area.
멀리건, 멀리건.
사백십일이야. 아.
나이스 샷.
페이드 치려고 했는데.
와, 도로 한참 받고 멀리 갔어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같은데?
어디가 있는 거야? 어.
아니, 그대로. 오, 육십육.
없다.
네. 너 패스.
내려와.
너무 세냐?
어, 위험해. 오, 도로 맞았어. 나온 맞았어. <laughs>
오, 왜 이렇게 세?
넘어가야 돼. 아, 넘어가야 돼.
넘어왔어. Nice.
나이스.
그렇지, 다시.
아주 좋아.
Nice, nice.
아, 백 미터 거리 별로 안 좋은데.
홍성도 비보님
와, 못 치는 거야.
아하, 야야야야야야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두 번을 쳐야 돼. 팔 번 치고 있네.
오, 오, 다행이야.
오, 살았어.
살았어.
오, 살았어.
<laughs> 럭키, 럭키.
살았어, 살았어.
아이씨, 그랬다. 씨,
어, 벌 찬스.
아이씨, 왜 뒤, 뒤로 치고 그래. 폰 바꾸고 나서 잘.
어, 지나가지 말지. 아, 아니,
아,
아우, 씨발.
내리막이 엄청 심하네, 거기가.
그러니까.
아, 나 미쳐버리겠다.
좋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씨. 아, 너무 좋았는데. 어. 이럴 때는 이럴 때 안 들어가네. 아, 진짜.
아, 아쉽다, 씨.
넘어가겠지? 넘어가겠지? 설마 가라?
아쉽다.
어디 갔어?